서울광역방송센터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자신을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영화 준스톤 이어원 시사회에서 조기대선이 열리면 출마해서 압도적인 새로움으로 대선도 이렇게 치를 수 있구나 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이제 안 해본 선거가 없다. 선거를 관통하는 한 가지 메시지는 깨우쳤다며 불리함을 극복하는 방법은 과정과 중간 수단을 통해 압도적인 새로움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거듭 압도적인 새로움을 강조했는데, 여의도초대석 이준석 의원과 관련 얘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압도적 새로움 얘기는 좀 뒤에 하고, 허은아 전 대표가 의원님과 CBS 김현정 뉴스쇼 유착 뭐 이런 얘기를 했던데 이게 뭐 무슨 얘기인가요?
예. 이게 사람들이 헤드라인을 크게 달면은 무슨 일이 있는 줄 아는데요.
네.
사실 유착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게 아니죠. 이권을 두고 이제 언론과 결탁한다든지 이런 걸 유착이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허은아 전 대표가 최근에 이제 당원 소환제로 당대표 물러나게 되면서 뭐 아직까지 미련이 좀 남아가지고 그래서 이런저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해프닝이라면 해프닝인 것 같은데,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 페이스북에 뉴스쇼가 왜 대체 민주당과 이재명에게 심하게 하나 했더니 이런 악의적 프레임이 다 이유가 있던 모양 뭐 이런 글을 적었는데,
저는 앞으로 국민들께서 대통령이나 중요한 직위의 공무원 뽑을 때 꼭 피해야 되는 유형이 있다.
네.
근데 방금 전에 이재명 대표가 말씀하신 부분을 놓고 저는 아, 엄청난 피해의식이 있구나.
뭔가요? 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여러 사법 리스크나 이런 것들이 전개된 것이 100% 검찰 탓이고 100% 언론 탓이다 라는 인식을 하고 있고, 그럼 나는 내가 지금 가진 어떤 힘을 바탕해가지고 언론이나 검찰을 길들이기 해야겠다.
네. 네.
이런 분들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사회 개조하려다가 다 망가뜨릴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심각하게 보셔야 될 것이, 입맛에 맞지 않는 언론은 다 가짜뉴스다 라고 하면서 대신 유튜브 봐라 이렇게 했던 분이 윤석열 대통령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떠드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부정선거 음모론 이런 거 붙들고 이제 대통령이 몰락한 거거든요. 저는 지금 아마 이재명 대표도 그 조기 첫 단계 아닌가.
네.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급이 나오는 언론은 나의 적이다 라는 언론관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봅니다.
네. 피해의식 말씀해 주셨는데 19일 MBC 100분 토론에 이재명 대표가 출연했는데 이 해당 페이스북 내용에 대해서 내 뜻에 부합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언론은 나한테 불리한 것은 단독 특종이라면서 신속하게 보도하고 내가 무죄 판결을 받으면 별로 보도가 없다. 총량으로 따지면 저한테는 마이너스 쪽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그럼 일종의 피해의식의 발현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 저야말로 뭐 억울한 일이 없겠습니까?
네.
당대표 쫓겨날 때 대서특필로 무슨 성상납 의혹 이런 거 언론이 보도했는데 나중에 성상납 혐의 무혐의 나고 나가지고는 그만큼 동일량으로 보도 안 했거든요.
네. 네.
그럼 제가 여기서 어디 가서 불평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 본인이 아주 특별한 불합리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듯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언론 길들이기의 일환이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부적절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근데 뭐 악의적이라는 표현을 이재명 대표 페이스북에서 썼는데 어쨌든 특히 보수 언론 이런 데는 이재명 대표의 적대적이거나 적어도 우호적이지 않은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보도들이 계속 누적이 되면은 피해의식과 경계심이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저한테는 뭐 예를 들어 뭐 경향신문이나 한겨레 신문에서 사설로 아예 저를 뭐 혐오주의자 무슨 뭐 갈라치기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한 게 몇 년째 됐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그런 거 보고 나서 뭐 공식적으로 그런 언론사들에 대해 가지고 제가 반박은 할 수 있어도 제가 거길 비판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그분들의 논조라는 것, 회사의 논조라는 것이 제가 지향하는 그런 세상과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그게 악의라고 보진 않거든요.
네. 네.
그분들의 관점이 저랑 다른 것이지.
네.
그런데 언론관이 이재명 대표는 본인을 비판하거나 아니면 본인의 관점에 대해 지적하면은 악의라고 보는 것 같아요. 저 굉장한 피해의식이고 국가를 경영하기에는 좀 부적절한 인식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그런 피해의식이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어떤 뭐 물리적인 압박이나 실력 행사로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요, 그래도?
근데 이미 사실상 어떤 특정 프로그램과 특정 방송국을 찍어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지적을 했고 그에 따라서 이재명 대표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분들이 거기 가서 뭐 댓글로 막 계속 공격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좌표 찍었다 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가 이미 그런 물리력 행사를 시작했다라고 봅니다.
네. 준석맙 이런 얘기는 저 약간 비아냥처럼 김현정 앵커에 대해서 나오던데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런데 냉정하게 보면은 김현정의 뉴스가 굳이 좌우 성향으로 따졌을 때는 오른쪽에 친화적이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원래 삐딱한 눈으로 방송을 보면은 방송이 삐딱해 보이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처 눈엔 부처만 보이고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이재명 대표가 너무 그렇게 본인의 왜곡된 시야로 세상을 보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유튜브 얘기해줬는데 뭐 이재명 대표도 기존 레거시보다는 김어준 뉴스공장, 이동형 TV 이런 그러니까 본인한테 우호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유튜브를 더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 방송 보시는 광주방송 시청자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부터 그런 낌새를 보인 게 사실 굉장한 징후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에게 비판적인 논조일 수 있는 레거시 미디어, 그러니까 팩트 체크를 하고 보도 절차를 지켜가지고 보도하는 언론들은 불편하게 생각하고 자신에 대해서 옹호하는 유튜브만 쫓아다니던 대통령이 나라 망가뜨린 것처럼 지금 이재명 대표도 본인들이 솔직히 관리하는 일부 유튜브 채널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출연해서 이렇게 발언하고 하는 그게 아마 큰 지도자가 되는데 굉장히 결격 사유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모셔놓고 계속 이재명 대표 얘기만 하게 되는데 하나만 더 물어보면은 민주당은 중도보수 정당이다.
<laughs> 예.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의원님 페이스북에서 차선 물고 달리고 급정거 급출발 반복하고 깜빡이 없이 차선 바꾼다.
네.
이건 어떤 말씀입니까?
아니, 뭐 이재명 대표가 사실 과거 음주운전 때문에 문제 된 적도 있지만은 이재명 대표는 지금 누가 봐도 제일 왼쪽 차선에서 항상 좌회전하려고 기다리던 사람인데 갑자기 이제 교차로에 들어서자마자 우회전하려고 있어요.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고 납니다.
어.
이거는 나중에 이분이 만약에 어떤 큰 자리에 가게 되면요, 맥락이 없는 정치를 하고 맥락이 없는 통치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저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징후다.
네. 음.
윤석열 대통령도 사실 뭐 정권을 넘나들면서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해오던 사람인데 대통령 되려고 무슨 자유니 뭐니 자기 마음속에도 없는 거 떠들더니만은 저렇게 된 거거든요.
네. 음. 네. 음.
저는 지금 이재명 대표도 자기 마음속에 없는 말 하는 거 보면 불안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동훈 대표 국민이 먼저입니다가 시중에 풀렸는데 26일 이게 보니까는 여기서 이재명 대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하는데 뭐 동의하시는 부분이 일정 부분 있나요, 그러면?
뭐 사실 누가 더 위험하냐를 상대적으로 따지는 건 의미가 없고요.
네.
저는 이재명 대표가 보여준 리더십이 좀 저도 마음에 안 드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한동훈 전 대표는 정치에 들어온 이 뒤로 그냥 패장의 연속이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한 번은 비대위원장 맡아가지고 총선 몰패를 당했고, 한 번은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그런 정당의 대표를 지내다가 이제 물러났고, 저는 한동훈 대표가 왜 이재명 대표한테 꽂혔는지는 알겠지만은 지금 이재명 대표를 한동훈 대표가 뭐 어떻게 묘사하느냐가 전국에 큰 변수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근데 그런 얘기도 했던데 하나만 더 여쭤보면 계엄이나 처벌 규정을 개정을 해서 본인 처벌 피하려고 할 거다. 이재명 대표가 계엄을 언급을 했는데 계엄이 이런 사단이 난 걸 봤는데 이재명 대표가 무슨 계엄 같은 걸 할까요? 그 한동훈 대표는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러니까 보수 일각에 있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굉장히 그들 관점에서는 이상한 사람이기 때문에 계엄을 할 수도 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민주당이 이제 180석 가까운 범진보 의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계엄 해제도 안 될 것이다.
네. 음. 음.
이런 식의 이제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에 한동훈 전 대표가 편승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네. 음.
최근에 보면은 친한계라고 하는 분들이 며칠 전에 광주에서 5.18 묘역도 참배하고 이런 모습을 본 김상욱 의원을 쳐냈잖아요.
음. 김상욱 의원, 네. 네. 단톡방에서 쫓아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파문한 거죠, 사실상.
네.
저는 한동훈 전 대표와 그 주변 분들도 이제 조기 대선이 다가오고 경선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그런 유불리를 따지기 시작한 것이 아닌지.
네.
원래 여의도 문법 안 따르겠다 그러더니만은 가장 여의도 문법적인 방법으로 지금 경선을 임하려고 하는 것 같다.
경선을 하려면 유불리는 당연히 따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면요, 이게 그 예측이 안 됐던 일정도 아니고 조기 대선은 어차피 치러질 것인 게 12월부터 거의 명확했고요.
네. 네.
그렇다면 그때부터 스탠스를 정해서 갔어야지. 며칠 안 남겨두고 아 지금까지 뭐 김상욱 의원 목도리도 씌워주고 응원하고 이렇게 하다가 야 이거 이제 거추장스럽네. 김상욱 의원 이제 정리하자. 이거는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24일 그 영등포구 CGV에서 준스톤 이어원 시사회를 했는데, 준스톤 이어원, 준스톤은 준석인 것 같고 이어원은 준스톤 이어원 무슨 뜻인가요?
예.
그런데?
근데 아마 취지는 제가 당대표 잘리고 나가지고 한 1년간의 세월, 그 총선 전까지 세월을 어떻게 보내느냐를 그 감독님이 좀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
아, 그 1년 동안을 또 팔로우를 하면서.
예. 근데 사실 이게 재밌는 게요.
예, 예.
그 감독님이 어쨌든 본인의 예술가로서 본인의 명예를 걸고 이제 좋은 작품 만들 거다. 저를 미워하는 작품이 아니라.
네.
그런데 정말 좋은 작품 만드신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 어제 시사회에서 기자들 질의에 조기 대선 압도적인 새로움을 보여주겠다고 하셨는데, 압도적인 새로움이 뭐 어떤 건가요?
예. <laughs> 대한민국 정치가요.
네.
이제 사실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라고 하는 그런 아주 킬러 문항 같은 답이 뭔지 모르겠는 지난 대선을 겪은 뒤에 이번에도 탄핵 반대하는 국민의힘의 그 후보냐 아니면은 또 사실 지난번에 이미 대안이 아닌 것을 입증했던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냐 이 중에 선택해야 된다면 불행한 선택입니다.
음. 네. 네.
전 그래서 만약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은 압도적 새로움을 보여주겠다는 건 새로운 길을 보이겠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뭐 AI, 뭐 디지털 혁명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적어도 이공계 출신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을 갖고 발언해온 저에게 역할이 있다 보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선거할 때마다 지난 대선 때도 그랬고 이번에 뭐 동탄 선거도 그렇고 저는 계속 새로움을 보여왔습니다.
음. 네. 음.
그 새로움도 다른 게 아니라 열심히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이런 부분이거든요.
네.
저는 이게 선거 승리의 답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대선, 지선, 총선, 당 대표 경선까지 이제 안 해본 선거가 없다.
네.
그러면서 한 가지 메시지는 확실하게 깨우쳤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뭐를 깨우치신 건가요?
네. 저는 아까 말했던 압도적 새로움을 계속 보여주는 것이다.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고 이번에 아마 캠페인 방식부터 그리고 선거에 대한 뭐 돈 선거에 대한 관점부터 해가지고 많은 것들을 바꿔놓겠다.
네. 네.
기존 선거에서는 관성에 따라서 이거 해야 되지 하는 것들은 안 할 수도 있고요.
네.
남들이 안 하던 것도 많이 할 것이고요.
네.
지금 당장 저희가 준비하는 것 중에 국민들과의 소통 과정조차 완전히 재설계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앱을 이제 좀 있으면 출시할 계획인데요.
네. 앱이요.
예, 압도적인 새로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기자회견에서 제일 눈에 띄는 게 불리함을 극복하는 방법은 과정과 중간 수단을 통해 압도적인 새로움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불리함 극복, 이거는 선거에 나와서 당선이 되겠다, 이기겠다 이런 말씀.
그렇죠. 예, 저는 제가 뭐 호사가들이 자꾸 무슨 뭐 단일화를 할 거냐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네. 네.
동탄 선거 때도 그런 말 엄청 들었습니다.
음,
너 진짜 이번에 지면은 정계 은퇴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동탄에서 무조건 이기는 방향으로 단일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요, 저는 오히려 단일화하면은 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냉정하게 거절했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동탄 선거 나가서 20% 차이를 극복하고 이제 당선이 됐거든요.
음, 네. 음,
저는 대선도 그런 어떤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잔머리 굴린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선거가 아니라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붉은 정치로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의 물줄기 자체를 바꿔버리겠다.
음, 음,
냉정하게 예를 들어 지금 이 광주방송 시청하는 분들도 사실 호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줄기 속에서 새로운 선택들을 몇 번 해온 분들입니다.
네. 음, 네. 음,
예를 들어 노무현 열풍 만들어낸 것도 호남이고요.
네. 음,
예전에 2016년도 선거에서 국민의당 열풍을 만들어주신 것도 호남이었습니다.
음, 네.
저는 그런 압도적 새로움 만들어낼 수 있는 지역으로서 호남의 가치가 있다 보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제가 보수 계열의 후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저는 예를 들어 5.18에 대해서도 저는 책임에서 자유롭고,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보수 진영의 누구보다도 5.18 정신에 대해 가지고 진지하게 접근해왔고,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호남에서도 한번 새로운 선택을 통해 가지고 새로움을 보여줄 때가 또 한번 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어, 압도적인 새로움을 보여주면은 일단 호남에서 응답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시는 거네요.
적어도 국민의힘에 있을 때도 항상 진정성 있게 호남에 접근했고, 호남을 위한 예를 들어 흑산도 공항 같은 것들 가장 앞장서서 추진하겠다고 했던 것이고, 섬에다가 급수시설 넣는 거 이런 거 다 챙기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음, 네.
저는 앞으로도 정치하면서 저한테는 영남이 없고 호남이 없을 겁니다.
음. 어.
오직 대한민국만 있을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최후 변론도 끝났는데 내가 빨리 직무 복귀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겠다는 윤 대통령 메시지. 이거는 진짜 복귀를 할 수 있다고 믿는 걸까요? 믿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아닌데 그냥 말만 그렇게 하는 걸까요?
윤석열 대통령도 법률가인데 본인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중죄인지를 모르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하지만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자기의 지지층을 결집해서 대선 과정에서 지렛대로 사실 협박조로 국민의힘을 흔들어가지고 그 안에서 탄핵 반대하는 후보가 또는 본인을 지지하는 후보가 후보로 선출되어 가지고 본인의 정치적 영향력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런다고 유지가 될까요, 그런데?
유지가 안 될 뿐더러 그러다 대선 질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한 이후 검찰 때는 모르겠으면 정치한 후에 한 판단의 판단력 자체는 최악이었다, 전부 다.
어, 네. 어,
그 다 진다는 강서 보궐선거 이긴다 생각해서 후보 내는 것도 보십시오.
네.
총선 때도 보면은 변화를 해야 되는 시점에 자기 고집으로 밀고 나가다가 지지 않나.
음. 네.
그다음에 계엄을 하면은 본인이 전국을 뒤집을 수 있다는 판단력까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력이라는 거는 정치적으로는 의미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그 대통령의 그 판단이 옳다고 보지도 않고 바람직하다 보지도 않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그런 말씀하신 최악의 판단력에 국민의힘 상당수 중진들이 호응을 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판단력이 안 좋으면 당에서라도 판단력이 좋아야 되는데 그 둘 다 판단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제가 쫓겨난 이후에 나락으로 간 거거든요.
음,
저는 글쎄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더 나은 판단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도 그럼 나락으로 가는 길을 가고 있다는 말씀인 건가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 언급했거든요.
네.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면은 본인을 사면시켜주겠다고 하는 후보에게 선호를 보여줄 것이다.
음, 음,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가 얼마나 부질없는 행동인지를
음.
시간이 좀 지난 뒤에 깨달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 탄핵 극렬 반대 세력이 떨어져 나가서 국민의힘이 쪼개지고 새로운 보수신당이 뭐 의원님, 한동훈 전 대표, 유승민 전 원내대표 등등 해서 이런 분들이 한 텐트에 모여서 경선을 치러서 거기서 선출해야지 그나마 이재명 대표에 대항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보면은 뭐 한동훈 전 대표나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한동훈 전 대표는 뭐 이준석을 거의 한 1년 반째 공격해왔고 그와 그 주변의 무리들이, 유승민 전 대표는 요즘 뭐 명태균 게이트에서 이준석이 잘못되길 좀 바라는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음, 네. 음, 네.
그 주변의 인물도 그렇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게 사실 미래지향적이라기보다는 좀 어부지리적 성격으로 좀 이득을 보려는 움직임들이 아닌가 생각하거든요.
음, 음,
저는 그래서 그분들이 뭐 미래지향적인 형태로 좀 자세를 바꾸지 않는 한 쉽지는 않을 거다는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요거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예.
김건희 여사 관련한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뭐 비화폰을 썼네 마네, 왜 영부인이 국정원장과 문자 통화해서 전화번호 뭐 주고받냐, 그다음에 육성도 공개가 돼서 뭐 밀라고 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김건희 여사는?
예. 저는 김건희 여사가 사실 정권 내내 여러 가지를 개입했다는 뭐 설은 저도 많이 들었지만은 육성을 들어보니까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소환 조사를 받는 것은 이제 탄핵이 만약 진행된 이후에는 그냥 당연히 진행될 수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우리 다 위험해, 빨리 계엄해, 오빠 계엄해, 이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다고 하는데 계엄까지도 연관이 됐을까요?
그건 아직까지 제가 나온 것들로는 확신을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계엄 당일날 김건희 여사가
네.
서울의 강남에 있는 모 의원에 있었다는 그 보도가 확인됐기 때문에 계엄에 그렇게 관심이 많았으면 계엄 당일날 그렇게 정보가 공유 안 되고 그런 어떤 뭐 치료인지 시술 목적인지 의원에 있는 상황이 발생했을까라는 생각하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거는 아직까지 박지원 의원과는 좀 확신의 정도가 다릅니다.
네. 뭐 계엄은 잘 모르겠지만 그 외의 것들은 여기저기 관여한 흔적은 뭐 나온다 그 정도로 정리.
저도 여러 가지 설은 다 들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확인이 되는 과정 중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설들도 사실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의심은 더 커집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광역방송센터에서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과 함께 전해드렸습니다.